상원시 열한 시 방향, 열한 시 방향. 산 위쪽, 능선 위쪽. 열두 시에서 한 시 쪽으로 지금 한 명 이동. 내려오고 있음. 아, 아까처럼 내가 저거 미끼 될 테니까 저격할 수 있냐? 그지? 저쪽도 우리 마주보고 쳐다보고 있는 것 같구만.
저 제가 봤을 때
네. 음? 열두 시, 열두 시에서 한 시. 지금 내려와 있어, 약간 좀. 능선에서 아까 약간 내려와 있고, 그쪽에서 열한 시 쪽인가 한 명 있어. 그러니까, 아마 한 명 이상이 될 거야, 저기 몰려가지고.
계속 들어옵니다. 계속 좌측 계속 들어옵니다.
좌측편 몇 명 오고 있습니까? 몇 명?
아까 저 팀은 이렇게 돌았거든. 이렇게 한꺼번에 네 명 넘어왔는데 말도 안 되는 거야.
응. 아.
에이, 전동건이 새끼.
그
못 건너게 하려고 몇 번 싸줬는데 버리, 버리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고 너
위쪽에 온 사람 저기 밴디토 같은데, 저? 용호 씨, 형이, 용호 씨랑. 잠깐.
이쪽 아예 열 시 쪽에 있는 사람은 위치를 봤는데 오른쪽으로 온 사람은 못 봤어.
예. 예. 지금 저기 한 명 고개 왔다 갔다 했잖아, 지금. 열한 시 쪽이네. 여기서 봤을 때는 저기. 위에, 능선 위쪽에. 왔다 갔다 하죠. 한 명 더 있는 것 같은데, 저기. 이쪽, 이쪽.
아, 그쪽은 봤거든요.
예. 한 명 더 있는 거, 옆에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한 명 더 있는 것 같아, 이쪽에.
네, 더 있을 거예요.
밴디토, 아니, 저거 뭐 랩턴가 오면, 신... 이쪽에서 이렇게, 안 될까요? 저쪽 올라가서?
완전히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.
어. 아니, 끝까지 안 넘어가고, 여기서.
예, 저, 저, 요, 요, 요 사이로 아까 제가 마지막에 위에 있다고 할 때 제가 여기로 올라갔거든요.
응, 응. 음.
그때 총 버리고 올라갔어요.
아, 맞아, 맞아. 아까 그때. <laughs> 전에 내가 올라가라고 했어. 그쪽 말이죠. <laughs> 근데 잘하셨어요, 그때. 나도 어떻게, 저격총으로 그거 어떻게 잡으면 되겠네, 그거.
아, 그때 사일육이었는데, 아, 그때 저기 있어서 전투
응. 응, 저격총 했어. 성호 씨랑 둘 다 저격총 했잖아, 그때.
보고 있는, 올라간다. 오른쪽으로 올라간다.
필드 중앙에 둘, 필드 중앙에 둘,
저, 올라가. 저 오른쪽으로 붙어요. 오른쪽으로 올라가.
필드 중앙 언덕 둘입니다.
제가 조사 끌어줄 테니까 붙어.
내려오는.
아니야, 둘 위치 다시. 오케이, 블루.
원진 어디에 있어? 제 위치 보였어요, 아까? 중간? 네, 그쪽 맞은편 언덕, 맞은편 언덕 그 위에 있어요. 아, 저 위치는 봤는데 너 거기 그냥 대치하고 있는 거지? 예, 저 여기 계속 보고 있어요. 오케이. 동현 씨가 오른쪽으로 도는데 내가 따라 돌아갈 테니까 그 둘 위치 옮기면은 얘기 좀 해줘.
상황씨 나 먼저 앞장 가서 갑니다.
그냥 가셔도 돼요. 제가 붙잡고 있을게요.
뭐, 카피.
움직인 것 같은데요. 여기서 지금 안 보여요. 예, 약간 떨어졌어. 그 자리 그대로 있긴 있어. 카피. 저희 좌측으로 한 명. 동현 씨 혼자 가세요. <laughs>
알겠음.
한 명, 한 명은 그 위치 그대로 있고 한 명은 좌측으로 빠졌으니까 그냥 가셔도 돼요.
카피.
그냥 올라가면 돼요, 계속.
상대 능선 넘어와가지고 지금 내 하량, 하향 수색.
그냥 봤어? 지금 나 쏜 사람?
죄송하다.
쏜 사람 봤냐고요?
네. 그 그냥 올라가시면 돼요.
지금 완전히 올라와 있어요. 아마 거기서 시야에 안 들어올 거예요. 지금 약간 능선 넘어가 있어가지고서 상대한테 안, 들- 안 들키려고.
저 보는 쪽에 가까이 한 명 있어요. 저 바로 중간 언덕 너머에.
맞았는데도 씨. 진짜 너무한다.
원진아 이쪽, 원진아.
한 명 더 있나? 한 명 더 있어.
원진아 돌다. 필더 이쪽으로 와야 돼. 성업싱 있는 만큼 와야 돼.
야, 저다 저다. 형 맞았잖아. <laughs> 맞은 거 아니었어?